뮤비만 나온다고 데뷔하는 느낌 실감이 안 나거든.
저 왼쪽이에요.
오! 우와. 어, 뒤에 남산타워?
어? 우리 사진 아니야? 어, 우리 사진
이야! 어, 언니 언니 사진 찍어줘요. 오. Oh my God.
대박. 어, 어, 사람이 얘기하고 있어.
어. 뭐야? 르세라핌? 르세라핌?
어, 어, 사진 찍고 있어.
어머 어머.
우와, 대박.
언니 언니 사진 언니 사진 있어요. 약속. 어, 계단.
와! 와!
잠시만. 미쳤다. 야, 우리 진짜 데뷔하는 거 어떡해.
미야와키 사쿠라라는 이름이 좀 무거, 무거운 것 같아요. 차라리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는 사람으로 시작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사실 십 년 넘게 아이돌을 했는데 다시 이 회사에 와서 데뷔하는 게 너무 욕심쟁이잖아요.
안녕하세요.
그 나이로 왜 다시 데뷔를 해? 뭘 하고 싶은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진짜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싶고 후회하지 않, 않고 싶고.
안녕하세요.
아까보다. 근데 이제 끝까지 하네 우리.
응, 끝까지 할 수 있어요.
응. 이렇게 하면 언젠가는 돼. 응. 오케이, 타이틀 끝.
아, 힘드네.
Two, three, four. 한 번에. Six and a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너무 감격스러워.
아, 드디어 배우로 즈하도 오고 은채도 오고 확정이 됐다고 들었을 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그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벅차다 뭔가. 올라가 가볼게. 시작. 올라가 네. 와, 얘들아 뒤로 가. 와. Seven, eight. 와. 다시 한 번만 할게. 너무 좋아. 네. 어. 너무너무 예쁘다 얘들아. 얘들아 좀 밝게 은채야 smile. Six, seven, eight. 와, 캉 밟아줘.
오늘 이 듣는 이 설명이 앞으로 우리 팀이 어, 대중들한테 팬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전하는 팀인가라는 그 주제를 조금 말씀드리는 자리라.
네.
이제 아티스트 성장 서사란 이제 르세라핌이 아이돌에서 아티스트로 성장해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카즈하 씨는 그냥 발레단에 입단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발레단에 입단하지 않고 르세라핌을 선택했죠. 사쿠라 씨도 똑같아요. 그냥 일본에 있어도 괜찮지만 다시 한국에 왔어요. 왜냐면 그 현실에 모두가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식의 세상에서 나는 만족하지 못해. 그리고 다시 한번 나아가겠어. 근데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미래예요. 그래서 과거를 이야기하는 사람들한테 아, 우리는 과거 따윈 필요 없어. 우린 미래, 미래로 나아가겠어. 두려움 없이 나아가겠어. 과거에 발목 잡히지 않겠어. 라고 말하는 게 Fearless예요.
이렇게 우리가 말했던 걸로
뭐가 이렇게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네, 우리가 말했던 걸로 다 이 앨범이랑 이런 게 나온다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강해, 강해고 싶다?
어, 맞아.
이 말이, 그러니까 그게 지금 내가 부족하고 완벽하지 않아, 않아서 그래서 강해지고 싶다라는 게 너무 나한테도 약간 도움이 되고 다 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
오, 우리의 이야기니까 좀 더 표현을 잘할 수 있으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캐스팅이 되면 되게 기쁠 거예요. 근데 캐스팅이 되고 나면 음, 연습생분들이 본인들이 상상한 거와 전혀 다른 그 삶을 살게 되거든요.
저희가 요즘에는 좀 스케줄이 많이 타이트해졌는데
일단 타이틀곡 연습을 엄청 빡세게 하고 있어가지고 아침에 아홉 시 반에 출근하고 오전은 그래도 개인 수업을 받고 오후부터는 다 같이 하루에 최소 일곱 시간은 안무 레슨을 하고 있고 새벽에 퇴근하는 그런 스케줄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네, 한 번 다시 해볼게요.
네.
겁이 난 없지, 없지.
근데 up할 때, up할 때 입을 너무
어.
겁이, 겁이,
동그랗게 벌리는 것 같아서 옆으로 좀 옆으로 벌리고.
지금 지자만 살리면 되지 않을까?
근데 up자도 뭔가 그렇게 해서 더 잘 나오면 좋으니까 약간 너무 좀 up자 할 때 입이 동그랗게 딱 모여가지고 소리가 되게
아.
겁이 나.
답답하게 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한테 많이 그런 얘기를 해요. 노래를 못한다고. 그래서 그걸 보고 뭔가 상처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녹음실 들어가는 것도 너무 힘들고. I like it, like it, I like it, I like it like that, I like it, I like it like that.
Hi hi.
안녕하세요. 파트가 거의 나왔다고 들었어요.
어. 나도 나도 대충 그렇게 듣긴 했는데.
네. 파트 많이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때부터 시작하기도 됐고, 그래서 잘 하고 싶은데 또 그런 뭔가 그런 말 할까 봐 사람들. 이게 감정을 느껴야 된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감정을, 그러니까 얼마나 감정을 넣어도 그게 목소리로 약간 느낄 수 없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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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어쨌든 도전할 수 있는 지금 시기잖아.
네.
그래서 더 다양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갇혀 있는 것 같아서.
음. 멋진 결말에 탁해.
다 캐 됐어. 다 캐.
어. 멋진 결말. 이번에는 진짜 도망가고 싶지 않아서 많이 좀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괜찮아요. 전 최대한 그냥 마음을 음, 조급해지만 않게 하려고 하는 해야 되는데 저도 너무 그걸 잘 아는데 잘 안 돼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근데 이게 어려운 게 그렇게 하면 너무 힘드니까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싶은데 잘하고 있지 않아서 <laughs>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 못하고 어렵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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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저, 어, 저도, 저도 그래요.
그냥 너무 복잡해.
응, 저도 딱 그래요.
그래서 뭔가
음. 제 안에 있는 또 다른 자아가 나타나서 지금 만족하고 있어?
맞아, 맞아. 야, 심리상담 그거에 똑같은 말이야?
막 이러고 진짜 얘기해. 에?
너도 심리상담 때? 나 똑같은 말이야 진짜. 와, 나도 그래. 그 제가 그 마음속에 안에 두 명 있거든요.
진짜 안에 있는
한 명은 이 정도는 진짜 진짜 잘하고 있다고 하는데 한 명은 이 정도로? 너 진짜 열심히 안 하는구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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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두 명이 있어서 계속 뭔가 할 때마다 맞아.
너무 괴로워.
그래서 잘하고 있어도 괴롭고 잘하고 있다고 <laughs> 괴롭고 똑같은 생각에.
맞아. 맞아, 진짜 저 똑같이 진짜 말 그 똑같이 했어요.
맞아 맞아. 어, 어 똑같 똑같네 다 생각이.
진짜로. 네. 아, 맞아요.
어려워.
음, 진짜 어려워. 언니 진짜 잘하고 있어요.
나 윤진이 잘하고 있어.
네.
나 선착순이야. 윤진 이 번. 몇 번?
두 번째요.
얘가 이 번 한대.
에?
윤진이가 두 번째.
오늘 첫 번째 할게.
너 첫 번째 오케이. 사쿠라 일 번. 지아 삼 번? 네, 네. 오 번. 갈게.
네.
네. 갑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사쿠.
나 표정 하나도 안 하는데?
음, 괜찮아요. 와우.
진짜 많이 달라졌다.
아, 언니. 응. 많이 늘었다. 많이 늘었다. 근데 머리 어제보다 더 밝아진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니까.
그쵸?
이거 여기에
더 밝아졌.
아니, 내가 브릿지가 이제 티가 나.
네.
전 아예 진짜 티나게 하는 줄 알았어요.
전 아예
좀 달라? 우리? 이렇게 보면 그냥 뭔가 우리 갈색이랑
아니 아니 아니.
아, 못 깜짝. 나도 사.
난 꾸러 언니, 꾸러 언니.
와, 이제 촬영한다.
저 메이크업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요, 다들.
이제 촬영한다, 촬영.
가볼게요. Seven, eight. We love you, West Bay. Oh baby, blue flame, we love the West Bay. 두려움에 감춰있던 베일이 빰빰빰 이 어둠이 빰빰 시야를 벗어나 glow. 우리에겐 시간이 없고 그래서 레슨이 없는 게 좋은 건 아니야. 어쨌든 촬영이 잡혀 있으니까 사실 진짜 다 쪼개서 쓰고 싶지만 너네 좀 안무 레슨은 그냥 쉬고 그땐 좀 촬영에 집중하는 시간인 거니까 영상 최대한 많이 보시고요. 알겠죠?
네.
어, 그럼 Blue Flame 마저 시작하세요.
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불안해? <laughs> 표정 불안 가득. <laughs> 할 수 있어. 막, 막, 막 움직여, 막 움직여. 진짜. 그냥 그냥 이렇게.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말고. <laughs> 자연스러운 게.